글쎄.
자기는 주사를 맞고 간다 이거야. 그러라고.
이규장 스님은 그것 때문인가?
뭐
원래 건강하시잖아. 딴 건 없잖아. 피부가 좀 그러셔서 그렇지.
건강, 뭐 늙은이 건강이지 뭐 누구나 늙으면 다 그래.
그래?
저항력이 죽으니까. 지가 지 몸뚱이 할 때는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야.
갈대가 이게 지금 이렇게 펴 있을 때인가?
아니지, 이제 옛날 거 다 죽은 거지.
아직 죽은 거야, 다?
어, 이제 새로 나와야지.
어, 다 쳐야 되네.
어, 그렇지.
꺾어지겠네, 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갈대를 이렇게 놔야,
보기가 좋아서 그런가?
보기가 좋을 뿐더러 걸음도 되고 뭐 하니까 그냥 주는 거지.
그런가?
얘다 불 질러주면 돼요.
어떻게 불 지르면 이거 다 탈 텐데, 어떻게.
근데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안 돼.
안 되지.
그래서 저기,
어, 새도 간다.
백년을 이게 갈대 꽃은 다르잖아. 이 억새풀하고 갈대 꽃은 아주 서로가 다르.
억새?
이건 갈대고, 갈대는 이게 커.
이게 갈대래.
그 억새는 그 법대로 그냥 가지고.
동영상 찍어.
그것이, 그러니까 이 변호사라는 게 임용을 해놓는 거야. 암수를 써가지고 사기를 치고.
변호사 말고는 사람 못 모르잖아.
법무사하고. 법무사하고 없으면 망하지. 그래서 없어. 그래서 변호사도 대기업
음.
2022년 4월 15일 경안천 자연습지공원에 왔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모시고요. 예원이가 개교기념일인데 고3이라 점심만 같이 먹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나왔습니다. 저기 어머니 아버님 모시고 계십니다. 여기도 벚꽃이 이제 다 졌네요.